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지지탑경매 티비 채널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물건은요, 지하철역 대로변에 있는 빌딩인데요. 대지가 백십 평입니다. 그런데 두 번 유찰되었습니다. 어떤 물건인지 같이 보시겠습니다. 바로 이 물건인데요. 이 물건의 상세 정보는 저희 지지탑경매 홈페이지에 가입하시면 무료로 검색 가능하십니다. 서울시 송파구 거여동 이십 번지에 있는 물건이고요. 이 물건은 대지 면적이 백십 점 오 평입니다. 건물은 지하층부터 지상 사 층까지 총 다섯 개 층인데요. 전체 면적은 이백오십이 평입니다. 이 물건의 최초 감정가는요, 칠십팔억 천오백만 원대였는데요. 두 번 유찰되었고요. 육십사 퍼센트 가격 오십억 백구십만 원대에 진행이 되겠습니다. 매각일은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사일이고요. 아래쪽에 보시면 물건 현황이 나와 있습니다. 대지 백십 점 오 평, 건물은 일 층부터 사 층까지 면적이 동일한데요. 각각 사십구 점 이 평입니다. 그리고 지하층도 역시 사십구 점 이 평이고요. 이 물건의 보존 등기일은 천구백구십이 년도입니다. 그래서 지어진 지 약 삼십삼 년 차 된 물건인데요. 현재 관리는 잘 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디에 있는지 지도를 같이 보시겠습니다. 바로 여기에 있는 물건인데요. 이 물건지 바로 아래쪽에 거여역이 있습니다. 도보 삼 분 거리고요. 그리고 위쪽으로 개롱역이 있는데요. 도보 십 분 거리입니다. 그리고 그 위쪽으로 지하철 삼 호선이 만나는 오금역이 있고요. 아래쪽에는 위례 신도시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 위례 신도시에 새로운 트램이 하나 생기는데요. 위례선이라고 해서 이게 마천역과 연결이 됩니다. 그러면 이 거여역 상권도 더 좋아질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그리고 이 물건지 뒤쪽에 초등학교가 자리하고 있고요. 위쪽으로 중학교와 고등학교가 자리하고 있는데요. 특히 이 고등학교는 자율형 사립고로서 선호도가 높은 학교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경매 나온 빌딩 뒤쪽으로는 지역주택조합이 활동을 하고 있었는데요. 최근에는 진행이 잘 안 되어서 답보 상태인 것으로 보여집니다. 거리뷰에 들어왔는데요. 경매 나온 물건 바로 이 물건이고요.
그 옆에 비슷한 빌딩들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지하철역은 이쪽 아래쪽에 해당이 되겠고요. 특히 이 물건은 코너 건물로 가시성이 매우 좋은데요. 여기 일 층에 인테리어 가게가 있고요. 나머지 전체는 한 회사에서 전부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주차장은 이 건물 뒤편에 자리하고 있고요. 도로를 사이에 두고 위쪽으로는 요즘 유행하는 미니 보관 창고가 자리하고 있고요. 그 위쪽으로 사옥으로 쓰이는 건물들이 이렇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사진을 같이 보시겠습니다. 지도에서 보신 모습과 약간 다른데요. 감정평가가 이천이십삼 년도에 되었는데요. 그 당시 사진의 간판과 지금 현재 간판이 다르게 보이고요. 말씀드렸다시피 인테리어 가게 한 칸과 나머지는 전체가 한 개 회사가 쓰이고 있습니다. 일 층 건물 현관 출입구의 모습이고요. 삼 층 사무실 출입구의 모습인데요. 각 층마다 이렇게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사무실 내부의 모습인데요. 원단 회사가 전체를 쓰고 있습니다. 옥상의 모습인데요. 전체적으로 깨끗하게 관리가 되고 있습니다. 건물의 내부 구조도인데요. 지하층부터 전체가 다 같은 면적입니다. 전체를 섬유회사에서 쓰고 있고요. 일 층만 조명가게와 섬유회사가 반씩 나누어 쓰고 있습니다. 방금 보신 것처럼 관리도 깨끗하게 잘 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최초 감정가가 칠십팔억 천오백만 원으로 되었는데요. 토지와 건물 가격이 어떻게 나뉘어져 있는지 같이 보시겠습니다. 감정평가서인데요. 칠십팔억 천오백만 원 중에 토지 가격이 약 칠십사억 팔천팔백만 원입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가격이 토지 가격인데요. 구십오 점 팔 퍼센트입니다. 건물은 삼억 원대의 감정평가가 되었는데요. 사 퍼센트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체 가격이 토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고요. 지금 현재는 이 가격에서 오십억까지 내려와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토지는 평당 육천칠백칠십만 원의 감정평가가 되었습니다. 그럼 주변의 매물과 거래 사례를 같이 보시겠습니다. 실거래를 알 수 있는 디스코 앱에 들어왔는데요. 경매 나온 물건 바로 여기에 입지하고 있고요. 현재 소유주분이 이십일 년 오월에 매입을 하셨는데요. 그 당시 육십육억에 매입을 하셨고요. 약 사 년이 흘러서 감정평가가 칠십팔억에 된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최저가는 오십억으로 내려와 있는데요. 오십억으로 따져보면 평당 사천오백오십만 원까지 내려와 있습니다. 그런데 주변에 거래 사례는 많지가 않고요. 매물이 지금 나와 있는데요. 바로 위에 쪽에 칠십오억의 매물로 나온 물건이 있는데요. 이 물건은 토지가 백일 평입니다. 경매 나온 물건은 백십 평인데요. 백일 평짜리고 건물도 지은 지가 이천오 년에 지어져서 조금 더 최근 건물에 해당되겠는데요. 지금 매매가 칠십오억에 내놓으셨습니다. 평당 가격으로 하면 약 칠천사백만 원대의 매물이 나와 있습니다. 경매 나온 물건 육천칠백만 원대에 감정평가되었고요. 아래쪽에 지하철역에 좀 더 가까운 쪽에 있는 물건이 백억의 매매로 나와 있는데요. 이 물건도 역시 백일 평짜리고요. 백억을 평당으로 나누면 약 구천구백만 원의 매물로 내놓으셨습니다. 그래서 경매 나온 물건 감정평가도 저렴하게 되었고요. 그마저도 지금 두 번 유찰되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관심을 꼭 가지시기를 바라겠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가 지역주택조합으로 개발을 하려다가 현재는 답보 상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향후에 부동산 경기가 좋아져서 여기가 다시 재개발이 된다면 이 대로변에 있는 빌딩의 가치도 훨씬 더 올라갈 것으로 보여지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위례에 트램이 생긴다면 또한 교통사정이 더 나아지기 때문에 투자용으로 나쁘지 않은 물건입니다. 아래쪽에 임차 현황을 같이 보시겠는데요. 현재 인테리어 가게 한 칸이 보증금 삼천에 월 백사십사만 원의 임대료로 계시고요. 나머지 전체가 한 회사가 쓰고 있는데요. 이분들의 전체 보증금의 합은 이억 오백만 원입니다. 그리고 월세는 약 팔백만 원 정도 나오고 있는데요. 지금 현재 오십억대로 낙찰을 받으신다면 수익률이 이 퍼센트에 미치지 못합니다. 그래서 대출을 많이 받아서 낙찰을 받으시면 수익률이 맞지 않고요. 나중에 투자용으로 여러분들이 여유가 있는 분들에게 권하는 물건이고요. 그리고 새로 신축하려는 분들 또는 사옥으로 쓰실 분들에게 권하는 물건입니다. 그리고 이 인테리어 가게는 선순위나 확정일자가 없기 때문에 보증금 삼천을 배당받지 못하시면 낙찰자가 떠안아야 되는 그런 물건입니다. 그래서 삼천만 원 인수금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 입찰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나머지 쓰시는 분들은 후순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인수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거여역 삼 분 거리에 있는 코너 빌딩인데요. 대지가 백십 평이고요. 두 번 유찰되었습니다. 그래서 가격 매력이 매우 많아졌는데요. 다만 선순위 임차인 보증금 삼천만 원 인수금액 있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 지역이 앞으로 개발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사옥으로 쓰시거나 투자용으로 쓰실 분, 그리고 신축을 계획하고 계신 분에게 매우 좋은 물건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그래서 이 물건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꼭 현장을 가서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겠고요. 기타 궁금한 사항은 저희 지지탑 경매로 전화를 주시면 무료 상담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이 물건 외에도 다른 물건으로 궁금한 사항도 역시 무료 상담 가능하십니다. 오늘의 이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